어떤 시대를 살아가든 늘 따라오는 질문이 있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사회가 될까? 네, 그 질문에 대한 답 저와 함께 한번 찾아보시죠. 안녕하세요. 본격 시민 우대방송 천만의 말씀 진행을 맡은 개그맨 황현희입니다. 자, 오늘도 더 나은 사회를 위해 여러분과 머리를 한번 맞대보겠습니다. 오월 사일 화요일 천만의 말씀 황현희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난해 국내 혼인 건수는 통계 작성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고 이십 대 절반 가까이는 결혼할 생각이 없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고 아이를 낳은 방송인 사유리 씨는 우리 사회 비혼 출산에 대한 화두를 던졌습니다.
정부가 유월까지 국민 여론 수렴 등 사회적 논의를 하고 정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네, 지난달 이십칠일이죠. 네, 여성가족부가 비혼 출산 정책을 검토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자발적 비혼모가 된 일본 출신 방송인이죠. 사유리 씨를 계기로 비혼 출산에 대한 관심이 현재 높아진 가운데요. 정부가 정책 마련을 위한 사회적 논의를 시작을 한 건데요. 이 전통적인 가족 개념을 뒤엎는 정부의 계획을 두고 벌써부터 좀 의견이 분분한 편입니다. 이 비혼 출산 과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지금부터 비혼 출산을 주제로 한번 찐 열린 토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월이 가족의 달이죠. 네, 이분이야말로 천만의 말씀의 유일한 네, 찐 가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티비에스의 비주얼 담당 김혜지 아나운서 오늘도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혜지입니다.
네, 이제 뭐 가족 같고 좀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정말 편안하고 좋은데요.
네네.
어, 가족은 직장에서 찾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 정답입니다.
예.
예.
그래도 좋은 건 주말 가족 같아서.
예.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예.
아유, 주말 가족 같아요. 주, 한 번씩 만나니까 그나마 또 가족이라는 명칭을 붙여도 좀 덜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아우, 제가 친한 동생들이 맨날 어디 소개할 때 아우 친형 같은 형이야 라고 하는데 친형 아니더라고요.
예. 음.
예.
가족은 집에 있죠.
그렇습니다.
예.
가족은 집에 있는 거죠.
네.
아니, 그나저나 가족의 달이라 또 이제 며느리시고 엄마시고 또 아내시니까 좀 많이 바쁘시겠어요.
네. 네. 뭐 바쁘지는 않고요. 그 결혼 초에는 이런 무슨 날 무슨 날 이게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그냥 뭐 편안하게 뭐 부모님 얼굴 뵙고 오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오고 아이들한테도 또 즐겁게 또 선물 하나 해주고.
음. 음. <laughs> 아이고, 형식적인 멘트 아주 잘 듣고 있습니다.
예, 행복해요.
예, 예. 아니, 어떻게 좀 주머니 사정도 좀 있으셔야죠. 왜 오월이.
주머니에 있는 돈은 제 돈이 아니에요.
<laughs>
<laughs> 여러분, 그런 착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아, 이게 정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 돈이 아니다 생각하시면 편하죠. 네, 아유, 참. 어, 어떠세요?
네네. 뭐가요?
가정의 달 좀 화목하게 보내시고 계신가요?
가정의 달. 아, 오늘 뭐, 예, 아들에게도 선물 하나 안겨주고, 예, 또 용돈도 준비하고 있고, 네, 주말에 그렇게 식사를 하면서 보낼 생각입니다.
네. 어, 네. 아, 네. 양가 부모님들께 얼마나 드리나요?
예. 역시 주머니에 있는 돈도 제 돈이 아닙니다. 아, <laughs> 아, 금액을 정확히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궁금하다.
어, 회당 출연료 정도 드리는 것 같아요. 예, 예.
오, 얼마인지는 우리 피디님들만 아는 걸로.
제가 라디오 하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예, 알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가정에 대한 이야기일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어, 어떻게 좀 참여를 하셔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죠.
네. 네. 방송 들으시면서 실시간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여러분이 비혼 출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또 사회적 논의를 위해서 어떤 부분을 짚어봐야 한다고 보시는지 자유롭게 의견 보내주시면 돼요.
네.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샵 공구오일 열려 있고요. 티비에스 애플리케이션 실시간 댓글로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또 tbsfm 채널을 통해서 보이는 라디오도 함께 하시면서 의견 남겨주세요. 참여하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층간소음 해결은 제로블럭, 제로블럭에서 매트 보내드립니다.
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어, 또 전화로도 이야기 나눠봅니다. 의견을 보내주실 때 저에게 말머리에 전화라고, 예, 이 전화라고 쓰셔서 달아주시면요. 저희가 아, 바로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된 분들과는 뭐 직접 이야기도 나눠보고요. 선물로 또 야식비, 아, 보내드리니까요. 저에게 많은 참여, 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좀 이야기 나눠보죠. 좀 주제가 무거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제가 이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생각한 게 있는데요.
네. 음.
세상에 심각한 문제는 많지만, 심각한 일은 많지만, 심각하게 얘기해서 풀릴 수 있는 건 몇 없겠더라고요.
음. 네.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네요. 예.
그래요? 우리 그냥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자는 얘기예요. 아, 그걸 왜 못 알아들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친오빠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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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자, 최근에 비혼 출산이 뜨거운 관심사잖아요. 예.
네.
정부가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지금 내놨어요. 사실 그냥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검토를 해보겠다.
음. 음.
이렇게 하면서 새 국면을 맞이했죠.
네, 사유리 씨가 비혼 출산을 공개하고 국민청원에도 비혼 출산 문제가 등장할 만큼 전 국민의 관심사로 떠오른 문제죠.
네. 그렇죠.
비혼 출산. 지난달 이십칠일에 여성가족부가 다양한 가족 형태를 포용하고 가족의 다양성에 대응하는 사회적 돌봄 체계를 강화하고자 제사 차 건강가정 기본 계획안을 확정했습니다.
네.
이 계획은 앞으로 오 년간 적용이 되고요. 다양한 가족을 인정하도록 법과 제도를 가다듬는 내용이 대거 포함됐는데 비혼 출산 정책을 본격적으로 검토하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한 상황이고요.
음. 그렇습니다. 발표는 했지만 아직 뭐 시작 단계고 갈 길이 좀 많이 먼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이제 뭐 지금 비혼 출산 얘기 들으시자마자 거기엔 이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 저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 많은 생각들 하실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윤리적으로, 의학적으로, 문화적으로 여러 가지 쟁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는 과정에 꽤나 진통이 예상이 되는데요. 우선 정부는 유월까지 난자, 정자 공여와 대리출산 등 생명윤리 문제와 또 비혼 출산에 대한 국민 의견을 묻는 대국민 설문조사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음. 네네.
정자 공여자의 지위나 아동의 알 권리 등 비혼 단독 출산에서 수반되는 여러 문제에 대한 연구와 제도 개선 필요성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지난해 여가부가 진행한 가족 다양성에 대한 국민인식 조사에서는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낳는 것에 대해서 이십 대는 오십오 퍼센트, 삼십 대는 퍼센트 정도가 수용할 수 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어. 아, 과반이 넘는, 어, 대답이 나왔군요.
네.
오십육 퍼센트면 꽤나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같은 여성으로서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음. 네.
또 엄마시잖아요. 김혜자 아나운서.
음.
이 사유리 씨 자발적 비혼 출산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예.
이 소식.
사실 저는 이제 육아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육아하고 있는 엄마 아빠들이 모두 공감하겠지만 정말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굳이 혼자 너무 힘들지 않을까 어렵지 않을까?
음. 아, 너무 힘든 선택이다.
예, 너무 충격적이었는데 곱씹어 생각해보고 또 그분의 이야기를 이렇게 듣-, 곱씹어 보니까 용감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네. 아, 대단한 선택이죠. 어떻게 보면은.
예, 정말 어, 대단해요.
예, 예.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 같아요.
황현희 씨는 근데 또 사유리 씨하고 친분도 있으시고 네, 어떠세요?
네. 같이 방송 많이 했죠. 예.
이 소식 듣고 어떠셨어요?
네네. 저는 에스엔에스 계정도 이렇게 같이 친구로 연결이 돼 있어서 그 사진을 뭐 처음부터 이게 계속 봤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 어, 사유리 씨랑도 뭐 이런저런 얘기를 예전에 많이 나왔, 나눴었는데 아이를 너무 좋아했고요.
네. 음.
일단 기본적으로 뭐 이 비혼 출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뭐, 어, 어떻게 보면 사유리 씨다운 결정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음. 네. 음.
저는, 어, 선택에 박수를 보내는 겁니다. 이거 뭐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예.
개인이 이제 그렇게 하겠다, 책임지고 하겠다 하는 거니까요.
네.
음.
확실히 근데 제가 어릴 때 생각하는 이 가족의 형태 지금이랑은 많이 달라진 것 같긴 해요.
음. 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천지 차이죠.
천지차이죠. 예.
진짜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 제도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가족의 형태들이 등장하는 걸 보면서 상상 그 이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부자연스럽게 바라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변화는 자연스러운 거고 본인들이 택한 거니까 이게 A는 B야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천년만년 똑같이 살 수 없는 거니까.
맞습니다. 음, 음. 아, 저도 그 생각에는 동조를 합니다.
네, 변화하는 거에 우리가 조금 더, 어, 익혀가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자, 청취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볼게요. 문자, 아, 보겠습니다. 육팔팔일 님께서 비혼 출산 찬성입니다. 네, 행복 추구권, 추구권도 있고 본인이 하겠다는데 남한테 피해 주는 것도 아니고 참고로 전 오십 대예요.
음.
라고 예, 보내주셨습니다.
오, 네.
찬성하는 의견이 왔고요.
네, 사칠공팔 번님은 이미 유럽은 거의 사십오 년 전에 이미 비혼 출산이 일반화돼 있었습니다.
예. 음.
우리나라는 너무 늦은 겁니다. 라는 의견도 있네요.
네, 반면에 일일삼육 님께서 사회적으로 아직 이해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요? 라는 또, 아, 의문 섞인 그런 문자 보내주셨는데 글쎄요, 뭐 정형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가족에 대한 의미가 있잖아요.
음.
뭐 엄마, 아빠, 뭐 딸, 아들, 뭐 이런, 이런 것만이 꼭 가족일까라는 생각을 한번 좀 하게끔 만드는 문제 제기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다양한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거 뭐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것들도 있지만 제가 얼마 전에 그 한 매거진에서 본 거는 한 부부하고 그 아내의 친구하고 셋이 같이 살아요.
네. 음.
그렇게 자기들은 가족이라는 거예요. 평생 함께 살겠다. 우리는 가족이다.
음.
그러니까 그 누구도 뭐 이게 정상적인 거야, 이게 비정상적인 거야 라고 나눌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반면에 또 칠육공이 님께서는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는 일이 생기겠죠.
음.
아이의 권리는 어디 있나요?
음.
이거 좀 걱정됩니다라고 또 이렇게 좀 걱정을 해주시는 분도 아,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 심리 전문가분들이나 또 이제 뭐 교계에서나 반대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우려하고 걱정하는 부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음, 이런 의견도 있네요. 삼이이삼 님께서 남녀가 정상적으로 결혼을 하고 정상적인 가정에서 아이가 축복을 받는 게 원칙 아닙니까?
음.
비혼으로 아이를 낳느니 입양하는 게 차라리 좋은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아, 보내주신 문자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현재 아, 받고 있습니다. 또 잠시 후에는 또 우리가 전화로 예, 의견을 또 받아보도록 하죠.
네.
천만의 말씀 황현희입니다. 오늘은 김혜자 아나운서와 함께 정부의 비혼 출산 정책 검토에 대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본격 시민 우대방송
듣는지 안 듣는지 조사하면 다 나와.
개그맨 황현희가 진행하는 천만의 말씀을 듣고 계십니다. 오십 원 유료 문자 샵 공구오일 또는 무료인 TBS 앱을 통해 방송에 대한 자유로운 의견과 각종 사회 문제에 대한 제보 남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퇴직한 후에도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시민 이기훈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좀 아직은 인식이 받아들이기 조금 힘든 게 같긴 한데 아기를 갖고 싶어 하니까 잘 키운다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에이, 그래도 애 아빠가 있어야지. 커가면서도 그렇고 커서도 또 마찬가지 아니야? 아빠가 없다는 게 좀 그러네.
별 부정적이지는 않아요. 꼭 굳이 결혼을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 여건이 되는 사람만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지금 임신 중이거든요. 근데 부부가 같이 키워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혼자 키우면 아무래도 힘듦이 많고.
그건 그냥 자기가 아이 갖고 싶어서 난 거지 이 아이가 무슨 죄냐고. 우리가 보기에는 한 소유물로 보여요, 애가. 그건 엄마가 이기적이지.
그 용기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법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저는 개인적으로. 혼자 살고는 싶은데 아기는 갖고 싶은 분도 있을 수 있고, 그런 분들은 뭐 비혼으로 출산해도 저는 문제 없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네, 길에서 만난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 들어봤습니다.
네.
제 주변에도 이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직 결혼 안 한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
음.
왜냐면 오늘 방송이 이제 생방으로 진행이 되니까.
네.
그러니까 결혼은 하고 싶지 않은데 아이를 갖고 싶다는 여성들이 꽤 많았습니다.
맞아요.
예, 예.
근데 지금 이 시민 인터뷰에서도 들으셨지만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아이, 아빠는 없이 이렇게 키울 수 있겠느냐.
음, 음.
그리고 아이는 무슨 죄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죠.
어르신들 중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죠. 예, 그 생각도 뭐 틀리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럼요. 예.
예. 아, 근데 약간 좀 오칠칠사님께서 아이의 의견을 들어보고 낳는다면 찬성이라고 하는데 아이의 의견을 어떻게 물어?
네. 어떻게 됐죠?
<laughs> 무슨 말인지.
똑똑똑. <laughs>
예, 아이의 의견은 들어볼 수 없죠. 예, 예. 이거 문자를 좀 헷갈리시게, 예, 보내신 것 같습니다.
그럴 수만 있다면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전화 연결이 또 준비가 돼 있죠. 예, 아, 청취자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의사 누구십니까?
네, 서울 강동구에 살고 있는 조성덕이라고 합니다.
네, 조성덕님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부의 비혼 출산 검토, 여기에 대해서 생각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요?
네. 네, 저는 기본적으로 반대 의견입니다.
아, 반대하시는군요.
음.
네.
왜 반대하십니까?
어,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기존적인 가족 개념이 완전히 파괴되는 것이고요.
음, 네네.
그리고, 어, 비혼 동거라고 하는 것은, 어, 쉽게 이야기하면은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내가 출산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그러면 그 아이를 내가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출산한 이후에 만약에 그 아이에게 어떠한 책임감을 가지지 않고 그 아이를 뭐 유기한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문제들이 여러 가지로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네네네. 음. 네네.
음.
기본적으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 비혼 출산을 한다면 기타 좀 많은 자본거리들이 생길 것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뭐 한편에서는, 어, 이것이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대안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말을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네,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네네네.
지난 한 십 년 동안 우리나라가 그 저출산 고령화를 대비한다고 해서 출산율 끌어올리기 위해서 한 백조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을 했는데 작년 이천이십 년 통계청 기준으로 보면 영 점 팔사 명이거든요.
네. 음, 네네네.
그러면 그거는 저출산 고령화를 대책을 받을, 그 대비를 한다는 것 때문에 비혼 출산을 장려한다는 건 저는 동의할 수가 없고요.
음. 아, 출산율과는 상관이 없을 것이다.
네, 그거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 주변에도 후배나 친구들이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후배들이나 친구들이 있는데 연소득이 뭐 한 일억이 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네네. 음. 네네, 부럽네요. 예.
그 친구들 얘기를 제가 들어보면 굳이 내가 왜 지금 결혼을 해서 다른 사람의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하느냐.
네네. 아,
음.
이 정도 수입을 가지고도 나는 내, 내 인생을 얼마든지 즐겁게 살 수가 있는데 그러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결혼에 대한 문제인 것이다. 음. 네네네. 무슨 말씀인지.
네.
많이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알 것 같습니다. 예, 예.
네네.
그러면은 선생님, 저는 한 가지 궁금한 게 요즘 그 젊은 친구들 보면은 결혼하기 매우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꽤나 많잖아요.
네네.
여러 가지 상황적이라든가 아니면 피치 못할 뭐 사정이 있다던가.
네네.
그래서 결혼을 하지는 못하지만 정말 내가 죽기 전에 내가 아기는 한번 낳아보고 싶다. 아기를 꼭 키워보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어린 친구들한테는 어떤 이야기 해주고 싶으실까요?
원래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어떤 희생이나 책임도 동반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네네.
쉽게 얘기하면은 결혼식은 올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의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고 싶다면 뭐 서로 이렇게 문서적으로도 혼인신고를 하고 아이를 출산한다면 거기에 대한 문서가 생기면은 자연스럽게
음.
음.
책임의식이 수반이 되기 때문에 저는 좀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정상적인 그 가정의 틀 안에서 아이가 커야 이게 잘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음.
조성돈님 오늘 어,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전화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태까지 전화 연결하신 분 중에 제일 침착하신 것 같은데요.
전 전문가분이신 줄 알았어요.
예. 전 저희 아, 야, 저희 아버지인 줄 알았어요.
통계학적으로 영 점 팔사 명까지.
예, 너, 예, 이 아버지가 술 드시고 가끔 침착하게 이렇게 말씀하실 때 오히려 더 긴장을 하거든요.
아, 아버님 이렇게 말씀 잘하세요? 아. <laughs> 아, 예.
예.
아, 그렇죠. 저도 감탄하면서 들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아우, 대단하십니다.
예.
전 방송 관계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할 정도로 굉장히 침착하시게, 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음.
자, 두 번째 전화 연결이 돼 있습니까? 예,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어디 사신 누구십니까?
아, 저 중랑구에 사는 유영희라고 해요.
네, 류영희님 반갑습니다.
네.
아, 정부의 비혼 출산 검토, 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아, 저는 찬성 입장이고요.
아, 찬성하십니까? 예, 예.
네. 아, 제가 지금 출산을 했는데 제가 시험관으로 아이를 낳았어요.
아유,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아, <laughs> 네.
<laughs>
요즘에는 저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어, 자연임신이 아닌 뭐 시험관이나 인공수정 이렇게 임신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아유, 너무 많죠.
네.
예, 예.
네네. 그러니까 꼭 자연임신만이 뭐 정상적인 출산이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어려운 시대가 왔고, 요즘 사회적으로 몸이나 마음이나 뭐 머리, 정신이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이 출산을 해서 사건 사고가 워낙 많잖아요.
음. 네네.
아이를 책임지지 못하고
음.
그렇죠.
네.
예.
너무 네 말도 안 되는 네, 말도 안 되는
아동학대라든가 이런 게 많죠. 예, 예.
음.
일들이 많이 있는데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몸도 마음도 건강하고 어, 준비가 된 사람들이 선택하에 아이를 갖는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
음. 음. 아,
음.
생각해요.
그러니까 철저한 계획하에 아이를 잘 기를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돼 있다면 굳이 반대할 이유가 없다.
네, 네. 아, 네, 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제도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될 수 있는 뭐 부분들 좀 병행해서 같이 하면
네네.
무분별하게 뭐 누구나 막 아무렇게나 막 출산하면 안 되겠지만 어떤 조건들이 갖춰진 사람들을 좀 선별을 한다든지 뭐 나라에서 뭐 그렇게 선택을 하고 싶으면 뭔가 아무튼 제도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조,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아, 그러니까 이게 이런, 어, 비혼 출산에 대한 제도가 제대로 자리를 좀 잡았으면 좋겠다. 이런 좋은 제도를 나라에서 좀 내줬으면 좋겠다.
네, 네, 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조건을 좀 달고 해가지고 자격이 되는 사람들이 선택해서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네.
네, 그럼 류영희님한테 또 여쭙고 싶은 거는 그 반대하시는 분들 중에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 가족의 형태가 너무 급작스럽게 무너지는 게 아닐까.
<laughs>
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꼭 엄마 아빠가 있는 가정이 정상적인 가정이라고 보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아.
음.
생각해요. 요즘 너무 한부모 가정도 많고 조부모한테 자라는 아이들도 많고 그 가정이 뭐 비정상적인 가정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예. 저는 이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네.
예, 예.
네.
사실 가족의 형태가 우리가 정형화된 그런 가족의 형태만 가족이 아니잖아요.
네.
그쵸.
네네.
예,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저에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서 아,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또 전화 주셔서 류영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우리가 뭐 한부모 가정도 있고 사실 가족의 형태가 그렇게 틀에 박힐 필요는 없다라고 보거든요.
맞아요. 네.
예, 그 제가 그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럼요.
저도 지금 이제 아이를 기르고 있잖아요.
네.
예, 저도 아들을 기르고 있는데 만약에 뭐 안 좋은 생각이지만 제가 이 집에서 없다면, 그러니까 저 애기 엄마랑 어, 장모님, 장인어른이 또 이렇게 같이 아이를 돌봐, 공동 육아를 같이 돌봐주시거든요.
음. 음. 음음. 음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없다고 해서 그건 가정이 아닙니까?
네.
그것도 또 하나의 가족인 거죠.
음. 그쵸.
제가 있어도 가정인 거고 사실 뭐 그렇게 획일화 시켜가지고 이렇게 선을 그어볼 필요는 없다라고 좀, 예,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예.
이렇게 생겨난다면, 다양한 형태의 가족이 생겨난다면 그거를 조금 더 보완해주고 안아줄 그런 방법들이 생겨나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워낙 의견들이 되게 다양하시네요.
그렇습니다. 또 문자 좀 소개해 드릴게요. 어휴, 그냥 장문의 문자들이 오늘 많이 옵니다.
네. 우와.
자, 구삼삼팔 님이 비혼 출산은 개인의 선택이며 존중받아야 하고요.
음.
모성보호 등, 모성보호법 등, 네, 모든 사회적 보-, 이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그 누구도 차별받아서는 안 되고요. 싱글 부모들에 대한 육아, 교육 지원 등의 대책도 보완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한 도움이 있어야 안전하게 자녀를 돌볼 수 있으며 그런 도움을 받기 위해서 일부러 아이를 낳지 않을 테니까요. 네. 지원받으려고 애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아, 문자 보내봅니다라고, 아, 보내주셨습니다.
아, 그런 분은 없을 것 같아요.
맞는 얘기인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게 맞는 말씀이신 게 요즘 공동육아잖아요. 사실 그 아이 엄마 혼자서 아이를 기른다기보다 저번에도 우리가 한번, 어, 모셔봤는데 이 마을에서도 같이 아이를 키워주는, 그렇죠.
공동육아. 네.
예전보다는 좀 이렇게 육아를 하는 방식이 좀 달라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칠구팔이 번님은 처녀가 임신해도 핑계가 있다는 옛말이 있지만, 예, 정말 옛말이죠.
옛말이네요. 예. 네.
유교 사상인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익숙한 문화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교육의 질과 남녀평등 의식이 높아졌다지만 비혼모에 대한 경제, 제도, 사회의식, 아이의 미래 등 풀어야 할 문제와 의식으로 보듬어져야 할 문제 등이 산적해 있습니다.
음.
저출산 문제 때문에 비혼모의 출산을 장려한다는 것은 아직 먼 길이지 않을까 합니다.
음. 네, 칠구팔이 님의 의견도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한부모 가정에 대한 요즘 지원도 나라에서 차근차근 이제 진행해 나가고 있죠.
네.
예, 예.
네네.
아이를 얼마나 잘 키울 수 있을지를 이제 나라에서 좀 많이 아, 정책을 통해서 도와줘야 된다.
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저희가 다루고 있는 이 정책 안에 그런 내용도 있어요. 그 비혼부에 대한 지도적, 아니, 제, 뭐죠?
네네.
지원, 어, 이런 것들과 그리고 사실 이전에는 비혼부의 경우는 아이 출산 신고가 좀 많이 어려웠었거든요.
예. 음.
뭐 오백 명이 신청을 하면 몇십 명만 될 정도로 매우 열악하고 아이들이 학교 가는 것도 어렵고 이랬었는데 그런 부분들도 해결할 수 있는 내용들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랬군요. 네. 차차 우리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발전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아, 들기도 합니다.
네. 음, 맞습니다.
자, 공삼이칠 님께서 약 십오 년 전 영국에 갔을 때 영국 친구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어떤?
결혼했어?
음?
이거 물어서 안 했다고 했더니 그럼 아이는? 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결혼을 안 했다니까 라고 대답했더니 왜?
어, 안 했는데.
결혼을 난 안 했는데 아이가 둘인걸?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우리도 이제 그런 사회로의 전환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음.
글쎄요, 이게 뭐 항상 이런, 어, 뭐랄까, 이 좋은 제도라고 얘기를 해서 좀 그렇지만 이런 예는 항상 유럽에서 오더라고요.
선진국.
예, 예.
<laughs>
우리나라가 이런 예의 표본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짧게 해봤습니다.
아유, 좋죠. 아무튼 유럽에서는 결혼과 애는 별개다.
예.
뭐 이렇게 생각을 하나 봐요.
그렇죠. 우리나라도 이제 뭐 그런 쪽으로 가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좀 들게 되고요.
음. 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네네.
비혼 출산이 합법화되면 곱지 않은 시선도 줄어들 테고 낙태 및, 어, 버려지는 아이들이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음.
일칠공칠 번님.
저도 저 생각 해봤어요.
네.
예, 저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예, 어떻게 보세요? 김희자 아나운서는.
아무래도 사실 이제 사회적으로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는 게 낙태나 지금 말씀해 주신 이제 뭐 이런 아이들을 유기하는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근데 모두가 이게 뭐, 뭐 대수라고? 이, 다 정상적인 거, 다 같아.
그렇죠.
이렇게
아, 그럴 수 있지. 똑같은 생명이야.
따뜻한 눈으로만 바라봐 줘도 확실히 줄 것 같긴 해요.
음. 그렇습니다.
네.
아, 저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 아이를 좀 더 이렇게 사회가 좀 보호를 해줘야 되지 않나.
음.
이렇게 세상에 나온 아이들은, 예, 좀 많이,
음. 이게 엄마 아빠가 되니까 확실히 또 느껴지는 게 다르죠.
음, 맞아요. 많이 달라요. 예, 예.
똑같으신 것 같은데?
생각, 아, 그게 아니라 생각을 못했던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니까요.
<laughs> 네.
예, 그동안은 어떻게 이렇게 다 생각을 지나쳐 버렸는지 뭐 그런 생각도, 예, 하게 되더라고요.
어, 맞아요.
자, 육일이공 님께서 처음엔 결혼하지 않고 출산을 해서 나중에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거나 경제적인 이유로 양육을 못하게 된 경우 어른들의 판단으로 인해서 그 아이의 양육이라든지 나중에 아이의 미래는 누가 어떻게 책임을 질 겁니까?
음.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어, 무턱대고 이렇게 이런 마음을 먹었다가 마치 강아지를 파양하듯이 이렇게 아이에 대한 이런 마음을 접는다면은 그것만큼 큰 재앙은 없다고 봅니다.
음. 음. 네.
그건 법으로 다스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공칠이공 번님은 가족의 형태는 누가 정의하는 걸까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친인척들과 같이 사는 대가족 형태에서 이제는 일 인 가정, 이 인 가정도 익숙해진 상태죠.
아.
처음에 낯설었던 것들도 제도가 자리 잡으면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 오늘 어, 이런 토론에 거의 뭐 결정적인, 네, 주제를 확실하게 확립시켜 주시는 그런 문자.
<laughs> 주 주제를 다시 한번 읊어주셨어요.
어, 예, 어, 정확하게 여기 핵심을 짚어주는 문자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같이 이렇게 핵가족으로 살 거라고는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생각하지 못했죠. 당연히 그때 당시에는 뭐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해서 부모님, 뭐 자식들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살고 삼 대가 같이 살았던 시대가 그렇게 멀지 않았거든요.
네. 네.
예, 이렇게 세상이 바뀌면 바뀌는 만큼 법이나 제도도 맞춰가야 된다고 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자, 오늘도 이렇게 토론 아, 김혜지 아나운서와 함께 봤습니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어 뭔가 뜨거웠어요.
음. 아, 뜨겁습니까?
네.
예.
약간 심장도 뜨거워지고 얼굴도 뜨거워지고 조금 그전에 했던 이야기들보다 조금 더 진중하게 대화를 나눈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네. 아, 뜨거웠군요. 밖에, 밖에 비 오거든요.
아 뜨거. 예.
예, 비 좀 맞으면서, 네, 식히면서, 아, 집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식힐게요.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김혜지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사육육칠 님이 보내주신 문자로 오늘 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맞춰 정책이 바뀌는 건 당연한 흐름입니다. 그 과정 안에서 생기는 갈등이 잘 해소되고 사회적인 공감이 형성돼서 그 누구도 상처받지 않는 정책이 마련되면 좋겠습니다라는 아, 좋은 문자도 보내주셨습니다. 자, 천만의 말씀 황현희입니다. 아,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고요. 저희 프로그램은 유튜브와 팟빵을 통해서 다시 아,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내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도 여러분 곁에 함께합니다. 황현희였습니다.